안녕하세요, 키티입니다. 오늘은 파스테랑 사운드웨이브 와가지고 한번 후기를 찍어볼 건데, 럭드를 제가 세 개를 다 샀다고 했잖아요. 근데 하나가 계속 송장이 안 뜨는 거예요. 근데 엠투유도 배송 출발을 했다고 하긴 했는데 저는 그래서 엠투유랑 싸운 줄 알았거든요. 근데 택배 온 거 보니까 이게 파스테네요. <laughs> 제가 일단은 포카가 지금 이렇게 있는데 여기랑 안 겹치는 거 나오면 됩니다. 그러면은 사운드웨이브를 먼저 뜯어볼까요? 뒤집어서. 저번에는 사운드웨이브가 되게 늦게 왔던 것 같은데 지민이 때는 이번에는 그래도 다 빨리 오는 편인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안 뜯겨? 아, 포카가 안 보이게 했어야 되는데. 일단 포카는 다, 럭드는 다 드벌로 줄 거니까 이거 파스텔도 같이 까가지고 알겠어. 박스 상태가 왜 이렇게 얇게 들어가 있냐 얘는. 얘가 파스테, 얘가 사운드웨이브고 엠투까지 오면은 같이 여기를 이어서 올릴게요. 포카가 어 뒤집어. 얘는 뒤집어져 있는다.
깔고서 시작을 할게요. 얘가 파스테, 얘가 사운드웨이브. 제가 중복이 나오면 안 돼서 이 친구를 한번 까볼게요. 얘가 이거였는지 이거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제발 다른 거. 아, 앨범에 하자 있어 이것도. 제발 다른 거 주세요. 우선은 누락 있나 확인을 해볼게요. 씨디 있고 포스터 있고 스티커 있고 있고. 이게 요거를 이렇게 대가지고 보는 거였다고 하더라고요. 없어. 요것만 보면 되니까. 아, 제발. 하나, 둘, 셋. 아, 중복. 그러면 얘는 두 개를 <laughs> 다 까야 됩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는 사운드웨이브에 있는 것도 한번 까볼게요. 농구공 윤기 말고 다른 윤기 나와야 되는데 제발. 아, 이거 미개봉으로 냅둘라 그랬는데 안 그러면 엠투유도 까야 되잖아요. 이거 뭐 A 버전, B 버전 이렇게 얘기하던데. 포카만 딱 빼고 싶은데. 이렇게 넣고 큐알 빼고 포토북 넣고. 제발 다른 용기. 하나, 둘, 셋. 오! 진작 이거 깔걸. 아씨. 짠. 드보를 했습니다. 이제 한 버전 드보를 했네. 아이고야. 이거는 깠으니까 빼야죠 뭐.
됐고, 아, 여기서 잘 뽑아야 되는데 여기 이 친구를 뽑아야 돼요. 잘 나온 김에 사운드웨이브 거 한 번 더 까봐야겠다. 지민이 때는 한 방에 잘 나왔는데. 누락은 없는 거 같으니까 놓고, 제발 하나 둘 셋. 아, 이거 또 중복이네. <laughs> 왜 이렇게 오늘은 다 중복을 뽑을까요? Oh my god, 이러면 안 되는데 다 까게 생겼네. 그래요. 다, 이건 다 까라는 거예요. 제발 아닌 거. 다른 윤기 주세요. 지민이 때보다 앨범 많이 까는 것 같은데? 아닌가? 지민이 때는 한 방에 잘 골라서 했는데 윤기 때는 하나 둘 셋. 오! 아, 그래도 아닌 게 있긴 있네. 근데 왜 이렇게 다 까서 나오는 거야? <laughs> 킹받네. 하하하. 결국은 다 깠습니다. 결국은 다 까라는 거였나봐요. 아, 근데 슬리브가 이만큼밖에 안 남아가지고 이걸로 될까? 럭드를 먼저 까본 다음에 슬리브가 되면은 더 채워 넣어야겠어요. 슬리브를 사긴 샀거든요. 근데 오늘 사가지고 여기구나. 이것도 오피피 처리네. 자, 하나, 앞에 거부터 봐야겠다. 하나, 둘, 셋. 음, 이뻐. 하나, 둘, 셋. 와, 이거구나. 하나, 둘, 셋. 어, 귀여워. 귀엽다. 이게, 아, 이거는 왜 이렇게 들어가 있어? 뭐가 오피피인지 모르겠네. 그렇지. 하나, 둘, 셋. 우와. 하나, 둘, 셋. 우와. 다 이쁘다. 하나, 둘, 셋. <gasps> 이거 진짜 개 이쁘다. 와, 레전드. 우선은 하나씩 슬리브 처리를 할게요. 와, 진짜 이쁘다. 하자 확인은 나중에 그냥 따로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약간 지민이 때는 유광 포카였는데 이거 약간 그 예투컴 때 포카 재질이에요. 음, 괜찮다. 되게 이쁘다. 얘도 넣고. 아, 이거 진짜 제 최애 포카 너무 이쁜데 이거? 왜 이렇게 이뻐? 다 이 재질이네. 이 약간 반투명한 느낌의 그런 말랑말랑한 하자가 조금씩 있긴 있어요. 이렇게 놓고 이거 다는 슬리브를 못 씌울 것 같거든요. 슬리브가 딱 두 장 남아가지고 저한테 필요했던 포카 두 개만 오피피를 씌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얘랑 여기 있다. 이렇게만 슬리브를 씌워줄게요.
짜잔! 나머지 애들은 이렇게 펼쳐놓고 아까 여기다가 다시 꽂아주고 꽂아놓고 파스텔 사운드웨이브 얘가 먼저였던 것 같아요. 아니야, 셀카별로 놔둬야겠다. 이거랑 밑에 아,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그러면 저는 엠투유가 오면은 같이 영상에 이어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다음날 오늘 엠투유가 와가지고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앨범 포카는 어제 다 드보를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럭드 포카만 보고 아마 영상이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제 앨범을 한 번에 못 가가지고 드보를 다 까서 했는데 그래도 겨우겨우 드보를 하긴 했으니까. 이번에는 엠투유가 제일 늦게 온 것 같아요. 포카가 어딨지? 엇. 바로 <laughs> 봐버렸네. 본 김에 짠! 이 친구 짠! 짠! 너무 예쁘다. 이렇게 놔야겠다. 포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제가 지금 슬리브가 없어가지고 이 상태 그대로 끼워 넣어야 해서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짠! 이렇게 해서 럭드는 드블 완료했고, 앨범 포카도 드블 완료했고, 지민이도 <laughs> 파워스테이션 양도 받아야 되는데 <laughs> 아직. 그리고 지민이 일본 에프씨 앨범을 공구자분이 이제 수령을 하셔가지고 조만간 올 것 같은데 그 영상을 같이 올릴 수 있으면 한번 올려볼게요. 안녕하세요, 키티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디데이의 마지막 그 무비나잇 때문에 랜덤으로 구매했던 아이가 와가지고 한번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 무비나잇은 네, 당연히 당첨이 안 됐고요. 그냥 피브이씨 럭드를 갖기 위한 깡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laughs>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포카들은 제가 저번에 슬리브 없어가지고 오피피 처리를 했었잖아요. 슬리브를 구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 찍고 나서 슬리브 처리해가지고 바인더 정리하는 영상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음, 일단은 뒤집어서 한번 까볼게요. 랜덤이어가지고 어차피 미개봉으로 냅둘 거긴 한데, 아, 여기 또 뜯겨져 있네. 미개봉으로 냅둘 거긴 한데 그래도 하나를 고르자면 저는 검은색 버전을 <laughs> 갖고 싶습니다. 아, 솔직히 소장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미개봉으로 냅둘 거여서. 아, 피브이씨 포카도 제가 어떻게 생겼는지 못 봤거든요. 그래서 너무 궁금해요. 검은색인가? 갈색인 것 같기도 하고. 갈색인가? 아, 이렇게다. 브라운인가? 브라운인 것 같기도 하고. 이거 포카 한번 까볼게요. 제가 지민이 때는 이거를 몰라가지고 안 샀거든요. 슬리브도 백 장만 샀는데 일단은 꽂아주고 하자를 확인을 해볼게요. 아, 뒷면에 살짝 하자 있긴 한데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서 한번 보겠습니다. 짠! <gasps> 진짜 이쁘다. <gasps> 왜 이렇게 예뻐? 아씨, 랜덤 말고 세트로 살걸. <laughs> 그럼 두 갠데. <gasps> 너무 예쁜데? 앞면에도 하자가 <gasps> 진짜 깨끗해요. 웬일? 너무 깨끗하다. 어머. <gasps> 너무 예쁘다. 어, 이렇게 예쁜지 몰랐네. 그리고 저번에 이 친구들도 오피피 다 빼가지고 슬리브 처리를 해줄게요. 아, 이거 근데 살짝 공장하자가 있긴 한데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얘는 살짝 휘었던 포카였고, 이제 이 영상까지 찍었으니까 곧 럭드 영상이 올라가면 이 영상도 마지막에 나오겠죠? 이거는 기본 돈포카. 나머지는 다 깨끗해요. 저번에 드보를 한 방에 실패해가지고 앨범을 여러 개 까는 바람에 포카가 많이 생겼는데 이거를 개봉으로 해서 양도를 하고 싶긴 한데 개봉으로 파시는 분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얼마에 팔아야 될지를 모르겠어가지고 큐원이랑 이런 거는 다 써버려갖고 포카만 풀세트로 해서 팔 생각인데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어, 이거 하잔가? 아닌가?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이 포카가 조금씩 다 휘긴 휘었어요. 왜 이렇게 휘었지? 깔 때부터 이렇게 휘어져 있었거든요. 이건 하자가 조금 심하다. 이렇게 세로 하자도 이렇게 휘. 화면에 잡힐지 모르겠는데 이 하자를 저번에 확인을 안 하고 <laughs> 어차피 기본 포카니까. 짠! 음. 이게 화면에 다 잡힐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포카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얘는 여기다가 일단 꽂고, 아, 이게 한 개씩이어서 이거는 꽂을 데가 없네. <laughs> 이거 일단은 한 바인더에다가 다 꽂아 놓을게요. 뒤로 뒤로 해서 오늘의 메인은 이 친구였으니까 <laughs> 진짜 예뻐요. 짠! 이건 저번에 럭드였고, 이렇게 해서 후기는 마쳐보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키팅입니다. 오늘은 이제 마지막 약간 번외편 느낌으로 지민이 이제 에프씨랑 파스테 럭드 구매한 거 마지막으로 후기 찍고 영상 마쳐보도록 할게요. 우선 요거는 제가 왔는데 따로 같이 영상을 찍어보지는 않아가지고 그냥 이렇게만 가지고 왔고 이따 바인더 정리할 때만 같이 보여드릴게요. 파스테 럭드를 한번 까보겠습니다. 저 포카만 이제 세 개 일괄로 샀는데 이거를 박스에 이렇게 가볍게 보내주셨더라고요. 박스가 너무 커서 놀랬는데 되게 가벼워가지고 아, 이렇게 쌓여있구나. 신문지에 엄청 안전포장 해주셨네요. 칼보다 가위로 자를게요. 오, 완전 꽁꽁 쌓여있네. 대박이에요. 다 슬리브 처리되어 있는 건가? 혹시 몰라서 슬리브를 들고 오긴 했거든요. 아, 오피피. 파스텔을 안 사가지고 이제야 구했습니다. 상태만 한번 볼게요. 약간 기본 하자 정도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딱 심한 건 없는 것 같고. 슬리브 씌워주고 음, 귀엽다. 이거랑 입꼬리 지민이랑 그럼 마지막으로 바인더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제가 이 껍데기를 <laughs> 여기다 넣어주고, 이것도 약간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파스텔을 구해버려서 이거를 어디다 넣어야 될까요? 여기 있는 걸 빼주고 여기다가 <laughs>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는 제가 그 핑크색 버전을 까가지고 더 채워놓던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고민을 하다가 핑크색 버전 미개봉으로 놔둔 게 하나 있었거든요. 여기 세 칸도 채우고, 그때도 제가 포카 하나 여기다 채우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거 채울 겸 그냥 그때 위버스에서 안 깠던 앨범 들고 왔습니다. 앨범을 또 까게 될 줄은 몰랐는데 갑자기 페이스 앨범 까기 뒤에 약간 번외 같은 걸로 생각해주세요. 랜덤 빼고 우선은 요거 키로 포카들 이거를 먼저 슬리브에 끼워줄게요. 이번 영상 굉장히 길어질 것 같은데 일단 먼저 끼워놓고 일단 그럼 바인더는 끝났거든요. 빈칸을 다 채웠습니다. 그리고 이거 한번 공개해볼게요. 하나, 둘, 셋. 헉! 브이지민이구나. 귀여워. 좋았어. 하트만 아니었으면 됐으니까. 결국은 저는 빵야는 진짜 못 뽑는 거네요. 브이지민 빵야 빼고, 아이고, 브이지민 넣고 하트를 마지막에 넣고 빵야 넣고 또 하트. <laughs> 이렇게 해서 페이스랑 후기 여기서 마쳐볼게요. 안녕.